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인하대학교 신규 기숙사 건립을 추진하면서 인하대 후문 상인들의 반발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인천시와 미추홀구가 적극 중재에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인천시의회에서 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박용철 인천 강화군수가 군청 내 조직문화 쇄신 등을 강조하면서 관심이 쏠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인천 지역 내 이른바 은둔형 외톨이 10명 중 6명 이상이 행정청이나 상담기관 등 외부기관의 지원 없이 방치돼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동인천역 일대에 대한 도시개발 사업이 본격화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강화군 등에 따르면 박용철 군수는 지난 21일 확대간부회의에서 인사제도 투명성 확보와 조직 통합을 강조했는데요. 박 군수는 인사청탁 시 불이익을 줄 것이라며 한쪽으로 치우침 없는 공정한 일처리와 군민소통, 군민통합을 위해 함께 뛰어달라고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박 군수가 취임 직후인 지난 21일 공무원 인사를 담당하는 행정국장과 행정과장을 교체한 것은 빠른 시간 내에 조직의 안정을 꾀하겠다는 포석으로 읽히며 확대 간부 회의에 주무팀장을 참석하게 한 것도 주목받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군 관계자는 박 군수가 추진하고 있는 조직문화, 인사제도 개선 등은 공무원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항이기 때문에 공무원들의 관심이 크다며 인사청탁 불이익이 실제로 실행될지 기대감도 있다며 내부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는 지난 23일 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에 동인천역 도시개발 사업이 심의에서 통과됐으며 동구 송현동과 중구 인현동 일원 93,483제곱미터가 도시개발법에 따라 개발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시는 동인천역 주변은 과거 대한민국 산업화 시기에 인천 경제활동의 중심지로 번성했지만 1990년대 이후 침체기를 겪고 있다며 현재 건축물의 80% 이상이 40년 이상 된 노후 건물로 신도심과 원도심 간 불균형이 인천의 경쟁력을 저해하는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지역은 주거, 업무, 상업 기능을 결합한 복합지구로 재탄생하며 2026년 6월 중동구 통합에 맞춰 경인전철로 인해 단절된 남북광장을 연결하고 상부의 입체광장을 조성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